먼저 노트에 대해서 조금 정확하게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노트라는 거는 뭐 음이죠, 음. 근데 저희가 뭐 보통 이제 어릴 때 뭐 음악 시간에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배웠다면 지금은 다 C, D, E, F, G, A, B의 순서로 노트를 외우시면 되고요. 어떤 노래 음정, 그 다음에 그 노래 조를 파악을 할 때 어떤 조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죠? 어떤 키, 어떤 노래도 예를 들어 뭐 노래방 가서도 무슨 키로 부른다, 뭐 남자 키, 여자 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다 그래서 음악마다 자신의 다 키가 있어요. 자, 근데 보시면은 이 사이사이에 까만 간반들 있죠? 까만 간반들은 왜 두 개씩 써있냐? 두 가지 이름으로 다 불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C에서 반음 올라간 거를 우리가 샵이라고 하죠. 샵. 그래서 C 샵이라고 부를 수도 있지만 D 플랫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I don't mind spending every day.
자, 여기서 보면은 아까 E 플랫 메이저, E 플랫 메이저. 여기 보시면은 pre-chorus 1번에 저번에 없던 그 피아노를 제가 하나 찍어놨어요. 자, 보시면은
Where you left me alone. So if you don't wanna see me dancing with somebody,
자,
where you left me alone. So.
그냥 일부러 그냥 단순하게 3화음으로 찍어놨어요. 자, 요거를 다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신 다음에 폴더를 눌러보시면은 제가 썼던 음들만 요렇게 딱 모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자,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모든 음들이 다 들어가 있진 않지만 요 4개의 코드 중에서 썼던 음들을 한번 볼게요. B. 자, 근데 보시면은 B에서 시작해서 라, 도, 레, 미.